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건설 관련해서 보증한 회사, 하자를 보증한 회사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의 하자를 보증을 하겠느냐라는 것인데, 가장 먼저 이 사용검사 이후 하자만 보증을 한다라는 것이고, 특히 사용검사 이후 하자라는 것은 사용검사 이후 발생한 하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하튼 어, 보증회사에서 보증하는 하자는 사용검사 이후 하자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 보증계약의 약관은 공제조합의 보증기간 동안 발생한 하자에 대해서 어쩌고저쩌고 한다. 어, 이 뭐 연차하자 이야기를 했고요. 결국 보증 대상이 되는 하자는 미시공, 변경시공 그 자체가 아니라 공사상의 잘못으로 인하여 건축물 또는 시공, 시설물 미관, 기능상, 미관상 또는 안전상 지장을 초래할 수 있는 균열, 처짐 등이 발생한 것이어야 하고, 이 그와 같은 규제에 실제로 나타나서 미관상, 기능상 또는 안전상 지장을 초래하는 하자가 사용검사 후에 비로소 발생하여 보증 대상이 되고, 그리고 그와 같은 보증 대상이 되는 하자는 어, 예, 공동주택관리령, 이게 이제 주택법이죠. 하자 보수 의무기간을 도과하기 전에 발생해야 된다. 연차하자를 의미합니다. 사실 이제 이게 대법원 판례이긴 하지만 최근에는 또 그런 미시공, 오시공, 변경시공 자체가 사용검사 전에 이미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 보증회사에서 어, 책임지는 하자는 아니다. 다만 이 사건, 이 대법원 판례 자체는, 자체는 어, 보증회사에 이제 유리한 것이죠. 이후에만 발생을 해야 비로소 보증회사가 책임을 지는 것이니까. 이 하자 보증과 관련된 여러 가지 판례가 있습니다. 제가 동영상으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